안녕하세요. 일사천리 시스템의 류재진 사원입니다. 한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랜 역사가 있는 일사천리 시스템의 이 박스가 리뉴얼 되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웃음과 행복이 가득하게 일하는 스마일 일사칠이를 목표로 나아가고 있는데요. 이처럼 여러분들의 소중한 짐이 담기는 박스 디자인도 바뀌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설렘을 박스에 가득 담아 새로운 출발을 응원합니다. 정리할 때 스마일 로고도 보고 문구도 한 번씩 읽어보며 고객님이 잠깐이라도 웃음을 짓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박스를 리뉴얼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역시나 가장 튼튼한 비에이골로 제작되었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골판지 두께인데요. E, B, A, B, B, B A. 이 중 가장 두껍고 수출할 때 사용되는 가장 튼튼한 비에이골로 제작된 박스로 제작했습니다. 저희 일사천리 시스템은 비에이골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이 큐알코드인데요. 제가 이 큐알코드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 큐알을 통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개인 물품 포장 방법 영상이 나오고 이사 매뉴얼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문의할 수 있도록 편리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포장 방법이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바로 큐알을 찍어보세요. 자, 그럼 제가 직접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큐알에 들어가 보시면 이사 매뉴얼이 잘 나와 있지만 박스가 거꾸로 되지 않도록 잘 확인해 주시고 아래면은 십자 모양으로 해주세요. 분실 위험이 있는 귀중품들은 꼭 잘 보관해 주시고 이때 꽉 채우기보다는 여유 있게 포장해 주세요. 그리고 물품표를 작성 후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물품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새롭게 리뉴얼될 스마일 일사칠이 박스 소개였습니다. 언제나 저희 일사천리 시스템은 고객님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소식으로 인사드릴게요.